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액결제현금화를 책임지는 정식사업자 업체 주노티켓입니다. 요즘같이 불경기에 수입은 줄고 지출은 늘다 보니 돈이 급한 경우가 많으실 거예요. 이럴 경우 돈을 빌리기도 대출을 하기도 어려운 상황에 쓰면 좋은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게 소액결제현금화 서비스입니다. 이 서비스 이용 방법은 성인이시면 휴대폰만 있으면 가능합니다. 소액결제를 통하여 상품권을 직접 매입하신 후 업체를 통하여 수수료를 지불하시고 현금으로 교환받아서 쓰시면 됩니다. 하지만 무허가 업체를 이용하시게 된다면 여러가지 피해를 겪게 됩니다. 주노티켓은 정식 사업자 업체라 그럴 일이 전혀 없습니다. 소액결제현금화가 힘든 분들은 주노티켓의 노하우로 우회 방법으로 처리해드리며 신용카드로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월 일일이 되면 한도가 풀리기 때문에 매달 이용하실 수 있고요. 휴대폰, 신용카드 여러가지로 최대 몇백은 가능하시기 때문에 비상금으로 쓰시기 딱 좋습니다. 상단의 번호로 연락주시면 언제나 친절히 상담하여 여러분들의 비상금 마련을 도울 것입니다. 감사합니다.